지구의 기원 대폭발에서 생명으로의 여정. 지구의 형성 과정은 약 사십육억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며 태양계의 형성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 과정은 여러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태양계는 거대한 분자구름이 중력에 의해 수축하면서 형성되었습니다. 이 구름은 회전하면서 원반 모양으로 변형되었고 중심에는 태양이 형성되었습니다. 태양이 형성된 후 원반의 물질이 서로 충돌하고 합쳐지면서 작은 천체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작은 천체들은 플라네시말이라고 불리며 이들이 점차 모여 더 큰 천체인 행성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지구도 형성되었습니다. 초기의 지구는 매우 뜨거운 상태였고 여러 차례의 충돌로 인해 표면이 녹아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지구의 온도가 서서히 낮아지기 시작했고 표면이 굳어지면서 고체 지각이 형성되었습니다. 지구가 식으면서 대기가 형성되었고 이 대기에서 수증기가 응결되어 바다가 생겨났습니다. 초기 대기는 주로 이산화탄소와 수증기로 구성되어 있었으며 시간이 지나면서 식물의 광합성 작용으로 산소가 대기 중에 축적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로 인해 지구의 환경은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는 조건으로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구의 환경이 안정되면서 최초의 생명체가 출현하게 되었습니다. 이 생명체는 미생물 형태로 약 삼십오억 년 전으로 추정됩니다. 이러한 일련의 과정은 지구의 현재 모습과 생명체의 존재의 중요한 기초가 되었으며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지구의 환경을 형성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지구에서 생명의 시작은 약 삼십오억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시기는 지구의 환경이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는 조건으로 변화한 중요한 시점이었습니다. 초기 지구는 극한의 환경을 가지고 있었고 대기 중에는 메탄, 암모니아, 수소, 수증기 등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환경은 전기방전, 자외선, 열수, 분출구 등 다양한 에너지원에 의해 화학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 조건을 제공했습니다. 이러한 원시 지구의 환경에서 간단한 유기화합물이 형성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스탠리 밀러와 해롤드 유리의 실험에서는 원시 지구의 대기 성분을 모사한 환경에서 아미노산과 같은 유기화합물이 생성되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생명의 기본 구성 요소가 자연적으로 형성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생명의 기원에 대한 한 가지 유력한 이론은 알엔에이 세계 가설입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알엔에이 분자가 자기 복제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고, 이를 통해 초기 생명체가 형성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알엔에이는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단백질 합성에 관여하는 역할을 하며 생명체의 진화에 중요한 역할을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초의 생명체는 단세포 미생물 형태였으며 이들은 극한의 환경에서도 생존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미생물은 화학합성 또는 광합성을 통해 에너지를 얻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다양한 형태의 생명체로 진화하게 됩니다. 약 이십오억 년 전부터는 광합성을 하는 미생물, 특히 남세균 시안박테리아이 등장하면서 대기 중에 산소가 축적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은 산소 대폭발로 알려져 있으며 지구의 환경을 크게 변화시켜 다세포 생명체의 출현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과정은 지구에서 생명이 시작되고 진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다양한 생명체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생명의 기원에 대한 연구는 여전히 진행 중이며 앞으로도 많은 발견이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